네, 안녕하세요. 한잔입니다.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구입한 비누인데요. 일본어로 적혀 있습니다. 일단 향이 4가지고요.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. 예, 4가지고요. 이름을 제가 일본어를 모르기 때문에 뒤에 한글로 써 있는 걸 읽어볼게요. 카오 화이트 솝. 풍부하고 쫀득한 부드러운 거품이 피부를 부드럽게 씻어주는 생크림 거품 비누입니다. 4가지의 향, white floral, aromatic rose, refresh citrus, oriental floral 향. 예, 세안 시 거품을 내서 사용합니다. 폼 클렌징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예, 성분은 sodium palm kernel 너무 어렵습니다. 예, 너무 어렵고요. 네, 이 네 가지가 네 가지 향인데, 예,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. 카오. 예, 이거 일본말을 전혀 모르니까 제가. 예. 아무튼 거품이 잘 나고 그렇다고 하니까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거 비누 사용해 보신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예, 제가 잘 몰라가지고 댓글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